주시기 바랍니다. 우연히.
반갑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저는 진잠에서 23년 살았습니다. 그리고 저는 충남고등학교 출신입니다. 반갑습니다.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
네. <laughs> 네. 우연히가 누구 노래죠? 네, 누구? 아, 노래 제목은 우연히. 가수 이름이 우연히. 네. 그러게요. 네. 저도 그냥 써있길래 불렀더니 저기서 누구라고? <laughs> 네. 잘, 예.
노래 제목이 우연히입니다. 희.
우연히라고 합니다. 노래 제목이.
히읗자 희. 예예.
아, 네, 좋습니다. 네, 우연히 노래. 네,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이거 공연이 지금 노래자랑이 끝나면 채점 할 동안에 또 경품 추첨도 할 거고 1등 TV도 네, 추첨을. 여러분들 다 기다리는 게 TV죠? 아, TV! 네, 네, 네. 아, TV를 기대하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반갑습니다. 하! 마스크로서 우연히 만나는 첫사랑 남자를 추억에 흠뻑 젖어 함께 춤을 추었네. 철없던 세월이 그리워. 야! 행복하냐 물었지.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만 뚝뚝뚝 흘리는 그 사람, 난 벌써 용서했다고. 난 벌써 잊어버렸다고 말을 해놓고 안아주었지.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. 정말 정말
네. <laughs>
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
네. 아, 이렇게 노래방을 많이 다니시나 봐요. 이 우연히 노래를 부르기가 남자가 좀 쉽지가 않은데, 네. 너무 준비를 열심히 하셨나 봐요. 네, 아, 목소리가 너무 좋습니다. 네, 아, 그러니까 신나는 노래 나오니까 계속 서서 춤을 추시네요. 네, 같이 추신 분은 또 누구예요? 누구, 아까 누구 여자분이 한 분 나오셔가지고 같이 막 추시던데. 아, 네, 그래요. <laughs> 아, 점점 흥이 더 올라갑니다. 네, 네, 네. 어떤 관계세요?
사돈! 두 분이 사돈! 아, 노래 부르신 분하고 사돈!